안녕하세요. 스마트폰 중급 4차시입니다. 저희 지난 시간 했던 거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키보드의 선명도와 편의성을 높여주는 고대비 키보드, 그리고 디스플레이에서 글자 크기와 화면 크게 작게, 그리고 휴대폰을 사용하지 않을 때 화면이 자동으로 꺼지도록 설정해주는 화면 자동 꺼짐 시간, 휴대폰 정보에서 휴대폰의 이름 변경, 그리고 저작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4차시 위젯 알아보겠습니다. 일부 앱의 정보를 홈 화면에서 미리 보거나 유용한 기능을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어플 위젯입니다. 지금 제가 아래 화면에 위젯을 추가해 놓은 이미지입니다. 날씨 위젯 보이고요. 그리고 구글 검색창, 네, 이것도 위젯입니다. 그리고 캘린더 위젯, 그리고 다이렉트 전화 위젯, 지금 다 추가해 놓은 화면입니다. 저희는 연락처 위젯에 다이렉트 전화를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연락처 위젯은 터치 시 곧바로 내가 선택한 번호와 통화로 이어주는 다이렉트 전화와 메시지 창으로 이동하는 다이렉트 메시지, 그리고 연락처 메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저희는 거기서 다이렉트 전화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젯을 추가할 홈 화면에 페이지를 선택해 주세요. 네, 우리 홈 화면에서 내가 페이지가 몇 페이지인지 밑에 작은 점으로 나타납니다. 만약에 이 화면에 앱이 가득 차서 빈 공간이 없다 할 때는 화면을 swipe 하셔서 약간 공간이 있는 그 페이지로 넘어가 주십시오. 그리고 앱이 없는 빈 공간을 길게 롱터치 또는 두 손가락을 화면에 대고 오므려 줍니다. 그러면 화면이 반투명창으로 축소되며 위젯이 배치된 화면으로 진입합니다. 그럼 밑에 메뉴에서 위젯을 터치합니다.
위젯이 보관된 서랍창이 열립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위젯과 플레이스토어에서 우리가 다운로드 받은 그 앱의 위젯이 이곳에 보관됩니다. 그런데 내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았다고 해서 모든 앱이 다 위젯이 서비스 되는 건 아닙니다. 그 서비스 되는 앱이 있고 안 되는 앱이 있습니다. 화면을 옆으로 swipe 하셔서 내가 추가할 위젯을 찾거나 또는 검색창에, 여기 검색창에 내가 찾을 그 위젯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다이렉트 전화를 추가할 거기 때문에 연락처라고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화면에 연락처 위젯이 보입니다. 이걸 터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위젯 서랍창에 이 순서가 가나다순, 기역부터 히읗까지, 그리고 알파벳 순서로 배열되어 있습니다. 네, 알파벳 Z까지. 위젯 서랍창에서 연락처를 터치하면 나오는 화면입니다. 밑에 작은 동그라미가 3개가 있습니다. 연락처 위젯이 서비스되는 템플릿이 3가지라는 뜻입니다. 한 화면에 3개가 다 보이는 휴대폰이 있을 것이고, 지금 여기 영상처럼 한 화면에 다 보이지 않고 동그라미 3개로 페이지를 표시해 줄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화면을 옆으로 swipe해서 다이렉트 전화라는 화면으로 넘어가 주십시오. 그러면 이 화면에서 추가 글씨를 터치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위에 있는 이 다이렉트 전화 아이콘을 길게 롱 터치 해줍니다. 그럼 전화 바로 걸기 추가라는 창이 뜨고 내 휴대폰에 저장되어 있는 연락처가 쭉 보입니다. 그러면 다이렉트 전화에 추가할 연락처를 선택해 줍니다. 이 선택한 연락처의 다이렉트 전화 위젯이 홈 화면에 추가됐습니다. 이 추가된 다이렉트 전화 위젯을 터치하면 곧바로 내가 지정한 상대방에게 전화가 바로 갑니다.
다이렉트 전화를 많이 추가해 놨을 때는 폴더로 관리하는 게 조금 더 깔끔한 화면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이렉트 전화를 길게 누른 채 다른 다이렉트 전화 위로 드래그합니다. 네, 이렇게 다른 다이렉트 전화 위로 드래그 하시면은 선택된 다이렉트 전화가 담긴 폴더가 생성이 됩니다. 폴더 이름을 입력하시려면은 폴더 이름을 터치하시고 내가 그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이렉트 전화를 기차를 만들어 폴더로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다이렉트 전화를 길게 눌러줍니다. 그럼 바로가기 메뉴에서 길게 누르면 나오는 메뉴, 이 바로가기 메뉴에서 선택을 터치합니다. 그리고 추가할 나머지 다이렉트 전화도 터치, 터치, 터치해 주시면은 그 위젯 위에 V체크가 생깁니다. 여기 선택한 위젯 중에 하나를 롱 터치 하셔서 내가 만들어 놓은 이 폴더로 드래그합니다. 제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이렉트 전화를 길게 눌러줍니다. 그리고 선택을 터치합니다. 네, 그럼 V자가 생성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다이렉트 전화도 터치, 터치, 터치. 네, 그리고 또 터치, 터치 해주시면은, 네, 터치 해주신 다음에 이 중에 선택한 위젯 중 하나를 롱 터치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뒤로 모두 합쳐서 지금 6개가 네, 하나로 됐습니다. 이렇게 기차처럼 만들어서 폴더 위로 끌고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손을 놓아주시면은 네, 다이렉트 전화가 한꺼번에 폴더로 네, 이동이 됐습니다. 날씨 위젯 추가해 보겠습니다. 앱이 없는 빈 공간을 길게 롱터치 또는 손가락 두 개를 화면에 대고 오므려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반투명 창으로 축소된 네, 이 창이 보입니다. 그럼 밑에 메뉴에서 위젯을 터치하시면은 네, 이렇게 위젯 창이 열립니다. 네, 위젯이 추가된, 아니 위젯이 있는 서랍창이 열리는데 여기서 날씨는 가나다 순으로 여기가 지금 정렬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날씨는 첫 페이지에 거의 있습니다. 근데 날씨를 보니까 날씨 밑에 3이라고 돼 있습니다. 아마 날씨 위젯을 제공해주는 템플릿이 3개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이 날씨 위젯을 터치하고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밑에 동그라미가 3개가 보일 수도 있고 또는 한 화면에 위젯이 3개가 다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휴대폰마다 다릅니다. 자, 첫 번째, 지금 영상에서는 첫 번째 날씨 그리고 2 곱하기 2라고 써져 있는데 이거는 크기를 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페이지로 보면은 날씨 및 시계라고 돼 있고 5 곱하기 1입니다. 아마 이 날씨 위젯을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시계하고 날씨하고 같이 나와 있는 것, 그리고 세 번째 페이지에는 날씨 정보 3 곱하기 3입니다. 날씨가 요일별로 나와 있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 두 번째 날씨 및 시계 이거를 추가 터치해 주시거나 아니면은 여기에 있는 이 아이콘을 길게 롱터치 해 주십니다. 그러면 검색 날씨 위젯 추가하는 그 검색창이 뜹니다. 그리고 현재 위치 정보 사용을 할 건지, 나는 현재 위치 정보를 사용하겠다 하시면은 확인을 터치하시고, 나는 현재 위치가 아닌 다른 곳을 검색해서 날씨 위젯을 추가하시겠다 싶을 때는 검색을 터치하시고 그 지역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홈 화면에 날씨 위젯이 추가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날씨 위젯을 터치하고 들어가시면은 날씨 위젯 메인 화면이 보입니다. 내가 추가했던 그 지역의 날씨가 보이고 그 밑에 보시면은 더보기 메뉴가 있습니다. 이 메뉴를 터치하고 들어가면 시간대별 날씨가 나옵니다. 각 시간대별 날씨를 확인할 수 있고, 이 화면에서 다시 메인 화면으로 돌아가시려면은 내 휴대폰 가장 하단에 있는 내비게이션 바, 거기서 뒤로 가기 버튼 터치해 줍니다. 그러면 다시 날씨 메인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화면을 살짝 밑으로 내려와 보십시오.
그러면 요일별 날씨 나옵니다. 요일별 날씨에서 조금 더 내려오시면은 일출, 일몰 시각 보이고 더 다른 메뉴들도 밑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위젯의 크기와 색상 변경, 투명도 조정 알아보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모든 위젯이 다 서비스 되는 것이 아니고 위젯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이게 아예 안 되는 위젯도 있고 서비스 제공되는 위젯도 있습니다. 날씨 위젯을 롱 터치 하시면은 이렇게 초록색 테두리가 생깁니다. 이 초록색 테두리는 크기 조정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초록색 테두리다가 손가락을 갖다 대고 이렇게 바깥으로 나오면은 커지고 안으로 들어가면은 사이즈가 조금 더 작아집니다. 그리고 이걸 롱 터치 하시면은 바로가기 메뉴가 보이는데 삭제 버튼을 터치하시면은 이 위젯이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저는 삭제가 아닌 설정 버튼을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위젯 설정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배경 색상, 흰색과 검은색을 변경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밑에 이렇게 슬라이드 바가 있는데 이거는 투명도 조정하는 것입니다. 이 동그라미 버튼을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하면서 내 거 투명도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미리 보기 화면에서 바로 보여집니다. 내가 원하는 색상과 투명도 조정하셨으면은 저장 터치해 줍니다. 카카오톡에 QR 체크인 위젯 추가해 보겠습니다. 위젯을 추가할 홈 화면에 페이지를 선택해 주시고 앱이 없는 빈 공간을 길게 롱 터치 또는 손가락 두 개를 화면에 대고 오므려 줍니다. 그러면 반투명 창으로 축소된 창이 보이는데 여기서 위젯을 터치합니다. 위젯이 보관된 서랍창에서 화면을 swipe 하시던가 아니면 검색창에 카카오톡이라고 입력하시면은 카카오톡 위젯이 보입니다. 그걸 터치해 주시면은 다음과 같은 창이 열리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밑에 동그라미를 보고서 지금 몇 개의 템플릿이 제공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화면을 왼쪽으로 swipe 하시면은 세 번째와 네 번째 카카오톡 QR 체크인이 있는데 지금 세 번째는 QR 체크인 1 곱하기 1 크기를 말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2 곱하기 2입니다. 나는 어떤 걸 추가할 건지 세 번째와 네 번째에서 선택하시고 추가를 터치하시던가 아니면은 이 아이콘을 직접 길게 롱 터치하십시오. 그리고 내 화면에 그 위젯이 어디에 배치할 건지 손가락을 떼지 마시고 그대로 누른 상태로 화면에다가 이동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적절한 곳에 배치가 됐다 생각이 되면 그때 손을 떼어 주십시오. 디바이스 케어 위젯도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방법은 똑같습니다. 우리 홈 화면에서 페이지, 내가 추가할 페이지로 먼저 페이지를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 앱이 없는 빈 공간을 롱 터치 하시거나 손가락을 오므려 주시면은 위젯을 추가할 수 있게 창이 바뀝니다. 거기서 위젯 터치하십니다. 위젯이 보관된 서랍창에서 디바이스 케어 찾아서 선택합니다. 그럼 디바이스 케어는 두 가지 템플릿이 제공됩니다. 1 곱하기 1과 4 곱하기 1입니다. 추가 터치할 수 있고 여기 있는 아이콘을 길게 롱 터치하시면 홈 화면에 이 디바이스 케어 위젯이 추가가 되는데 손을 떼지 마시고 내가 원하는 곳으로 계속 손을 누른 채 이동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곳에 적절히 배치가 됐다 싶을 때 손을 떼어 주십시오. 오늘은 위젯에 대해 알아봤는데 저희 기차놀이로 폴더에 추가하는 것과 그리고 위젯의 색상, 투명성, 크기 조정, 그리고 위젯 삭제하는 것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이게 기차놀이로는 이거는 지금 제 표현인데 저는 아까 전에 영상에서 위젯만 터치해서 그걸 한꺼번에 묶어서 이동했는데 위젯 말고 내 휴대폰에 설치되어 있는 앱이라던가 폴더도 다 똑같습니다. 방법은.
앱을 길게 롱터치 하시고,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이거 QR 체크인은 아닙니다. 네, 다시 네, 폴더 길게 롱 터치 하시고 선택, 체크. 그러면 네, V체크 생성됐습니다. 폴더도 선택할 수 있고 그리고 다른 앱도 가능합니다. 네, 어플들 터치, 터치, 터치 하시고 그 중에 하나를 길게 롱 터치 하시면은 그 앱 밑으로 다 같이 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한꺼번에. 그래서 저는 오른쪽 화면으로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내가 이동하고 싶은 그 페이지까지 왔으면은 그때 손을 놓아주시면은 한꺼번에 내 앱이나 폴더가 한꺼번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위젯과 홈 화면 정리하는 거 알아봤습니다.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